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실시간 모유수유 이야기를 할 때 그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단유에 대해서 글들을 많이 남겨주셨더라고요. 제가 이제 단유에 대해서 실시간을 다시 한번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전에 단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유를 단번에 결정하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실 거예요. 제가 만나본 많은 산모님들은 사실 아기를 낳기 전에는 다 모유수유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막상 아기를 낳고 나면 모유수유하는 과정이 만만하지 않으니까 이제 이런저런 이유로 단유를 고민하는 그 과정에서도 나 내일부터는 분유 줄 거예요. 그랬다가 다시 정말 내가 모유수유할 수 없을까요? 굉장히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하다가 이제 단유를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민과 갈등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엄마들이 생각을 정리할 때 다른 사람들이 엄마들에게 주는 그런 생각 말고 엄마 자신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거를 좀 고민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은 엄마 마음을 사실 잘 그렇게까지 깊숙이 모를 수 있어요. 그냥 보이는 현상만 보고 아이 그냥 단유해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엄마가 사실 아기 낳고 나서 많이 힘드니까 또 잠도 못 자니까 안쓰러운 마음에 그냥 단유해라, 꼭 분유 먹여라, 요즘 분유도 잘 나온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실 거예요. 사실 그런데 그때 다른 사람들이 엄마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그 부분을 분리해서 엄마 자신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엄마는 단유를 했을 때 기분이 어떨지 이런 거를 엄마가 스스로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엄마와 아기가 함께 모유수유를 하는 거잖아요. 아기는 당연히 엄마 모유를 먹고 싶어 하죠. 모유를 줄 수 있는 권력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서 엄마가 결정을 내릴 때 엄마 진짜 마음이 뭔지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개월수가 적은 아이들은 단유를 하는 것이 그래도 쉽습니다. 왜냐하면 우유병 수유도 금방 하게 되고 지금 당장 젖을 주지 않는다 그래도 아기가 막 울거나 이러지는 않죠. 그냥 개월수가 좀 있는 아이들 경우는 엄마가 단유를 하면 아이들이 힘들어하죠. 그럴 때 엄마들이 단유하는 그 이유를 들어보면 아기가 모유를 자주 먹는다, 아니면 밤에 잠을 안 잔다, 모유를 내내 물고 자려고 그런다, 또는 이유식을 안 먹어서 단유를 해야지 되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엄마가 기대했던 만큼 아이들이 잠을 잘 자냐, 전혀 그렇지 않을 수 있고요. 수시로 먹는 것이 단유를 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좋아지느냐, 그것도 그렇지 않을 수 있고, 이유식을 잘 먹느냐, 그것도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엄마가 단유를 하려고 하는 그 기대만큼 그런 좋은 결과가 이어지느냐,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꼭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단유를 하려고 그럴 때 반드시 해야지 된다거나 그런 뭐 명분이 있다 그러면 단유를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아기가 뭐 밤에 젖 물고 앉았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든가 수시로 먹는 것을 안 했으면 좋겠다라든가 아니면 이유식을 조금 더 잘 먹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유라면 단유를 하지 않고 얼마든지 모유수유를 지속하시면서 잠도 잘 자게 할 수 있고 수시로 먹는 것도 교정할 수 있고 이유식도 잘 먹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모유수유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모유와 붙어있는 문제이고요. 모유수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수면은 수면으로서 접근을 하시면 되고 이유식은 이유식으로 접근을 다시 하시면 되고, 수시로 먹는다고 그러면 수시로 먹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이유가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세 가지 이유를 각기 다 다르게 아이가 그 욕구를 구분해서 수유를 할 수 있도록 엄마가 먼저 안내해주면 아이는 잘 따라옵니다. 얼마든지 모유수유를 하면서 방법을 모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시고 고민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단지 방법으로만 들어가지 말고 아기 행동을 보고 욕구를 보면 지금 이 아이가 수유를 해도 되는지 하지 않아도 되는지를 좀 구분을 하게 되면 모유수유를 하면서도 얼마든지 줄여나가면서 지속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